초슬림 디자인에 강력한 성능까지 삼성 외장하드 일 테라바이트 실버를 소개할게요. 알루미늄 바디로 내구성은 물론 스타일까지 살린 제품이죠. 슬림해서 휴대하기도 좋고 USB 삼 점 영으로 데이터 전송 속도도 엄청 빠르답니다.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백업하고 언제 어디서든 편하게 사용하세요. 얇고 가벼운 알루미늄 디자인 덕분에 휴대성은 최고. USB 삼 점 영으로 빠른 데이터 전송은 기본. 일 테라바이트 대용량이라 저장 공간도 넉넉하고 실버 색상으로 스타일까지 살렸어요. 실제 사용자 후기를 보면 사진작가분들은 휴대성이 좋아서 촬영 현장에 들고 다니기 편하다고 하시더라고요. USB 삼 점 영 속도도 빠르고 일 테라바이트 용량도 RAW 파일 저장하기에 충분하대요. 디자인이 예뻐서 촬영 소품으로도 활용한다니 정말 탐나죠? 다만 오래 사용하면 발열이 조금 있다고 하니 쿨링 패드와 함께 쓰면 좋을 것 같아요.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서 구매했다는 분도 계시네요. 얇고 예뻐서 후회 없다고. 스크래치에 약할 수 있으니 파우치에 넣어 조심히 사용하는 걸 추천한대요. 디자인 중시하는 분들께 특히 강추.